안녕하세요. 만수네티비입니다. 가수 정동원이 이천이십사 시즌 그리팅이 출시된다고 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삼 일부터 공식 온라인 채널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정동원의 이천이십사 시즌 그리팅 프리뷰 영상과 포토, 구성 패키지 이미지를 공개하고 예약 판매 시작을 알렸습니다. 공개된 시즌 그리팅 프리뷰 이미지는 총 네 장으로 한 해를 지나오며 더욱 성숙해진 정동원의 다채로운 모습과 훈훈한 비주얼을 미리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정동원은 브라운 컬러의 베레모와 멜빵, 뿔테 안경을 매치한 귀여운 콘셉트부터 강렬한 블랙 컬러의 재킷과 올림머리로 강렬함을 표현한 컨셉, 체스를 소품으로 활용한 귀공자 콘셉트, 동화 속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훈훈한 왕자 컨셉까지 모든 의상과 컨셉을 각각 색다르게 소화해내며 역시 정동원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공개된 프리뷰 영상에서는 시즌 그리팅 촬영 현장의 정동원의 모습을 보다 입체적으로 보여주며 팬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정동원은 훈훈하고 눈부신 비주얼을 자랑하는 동시에 진지한 모습으로 촬영에 임하며 다양한 포즈를 구사, 베테랑다운 면모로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이번 시즌 그리팅에는 데스크 캘린더와 다이어리, 캘린더 포스터, 포토카드 세트, 키링 등 다양하고 알찬 구성으로 팬들의 소장 욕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올 한 해도 정말 바쁘게 스케줄을 소화해왔는데요. 지난 구월 팬들의 신청곡으로 이루어진 리메이크 미니앨범인 소품집 발매에 이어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지구탐구생활 출연과 첫 스크린 데뷔작인 영화 뉴노멀이 개막하는 등 음악 활동과 예능, 그리고 연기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해왔고 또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림픽공원 에스케이 핸드볼 경기장에서 크리스마스 콘서트 성탄총동원과 케이비에스 부산홀에서 연말 총동원 콘서트를 개최하는 하는 등 연말까지 꽉 찬 스케줄을 소화하느라 여전히 바쁜 일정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시즌 그리팅을 출시하며 이천이십사 년의 시작을 알린 정동원의 행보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 일까지 사운드 웨이브 온라인몰에서 예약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팔일 오늘은 정동원에게 의미가 있는 역사적인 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영화 뉴노멀 개봉 첫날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그리팅 출시와 함께 생애 첫 작품인 데뷔작 영화 뉴노멀 개막을 축하하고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